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70장 피난처 있으니 찬송가 70장 찬양드리겠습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clears throat> 바라면 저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에 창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환난이 극하나 주 하나님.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서 3장 1절부터 2절까지, 아모스 3장 1절부터 2절까지, 구약 1277페이지 정도 되겠습니다. 아모스 3장 1절부터 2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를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나니. 아멘.
오늘 아모스서는 공의와 정의에 대한 설교로 마틴 루터 목사님이, 킹 목사님이 이 설교를 하다가 이제 총격을 받고 순교에 가까운 삶을 마치시죠. 그렇게 해서 유명해졌던 성경이기도 하고, 특별히 아모스는 일반 평신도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의 사역을 감당했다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1장 1절에 나오는 것처럼 그는 목자, 양을 치는 목자였고, 이게 가난했다는 뜻은 아닙니다. 양을 많이 쳤다는 얘기이기도 하기 때문에 가난하고는 의미가 없고, 일반 평신도로서 열심히 살던 이 목자, 양치는 목자 아모스가 어느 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와 또 여러 가지 이방 나라들, 그리고 환상도 보면서 예언도 하는. 그래서 이런 의미로 봤을 때 구약에서 선지학교도 있었고 제사장 가문에서의 선지자도 나왔고 여러 많은 선지자적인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또 일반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들, 그리고 그냥 평범함의 일상을 살아가던 사람들 중에서도 선지자적인 사역을 감당했다. 이것은 굉장히 의미하는 바가 우리 안에서도 큽니다. 물론 우리는 신약의 백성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시고 선지자 되시고 참된 왕이 되시기 때문에 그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주의 백성으로서 살아감으로 예수 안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직분을 이루신 예수 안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참된 그 모든 것들을 이제 누리게 되고 그런 직분들을 이루어가면서 살아가는 사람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즉 우리가 막 대제사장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선지자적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왕이나 지혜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예수가 우리 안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동행하시기 때문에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모든 것을, 그러니까 모든 것을 그분 안에서 그런 사역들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신앙이 좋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무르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선한 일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선지자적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다 없다? 있다는 거죠. 왜냐? 성령께서 이미 예수님께서 이미 다 이루셨기 때문에 성령의 임재와 성령의 통치로 말미암아 교회에서든 전도의 모임에서든 여러 모임에서 선지자적인 사역을 감당할 수 있고 제사장 같은 선한 일을 감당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예수하고 똑같이 감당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분은 유일한 제사장이고 유일한 선지자죠. 이걸 예로 들어볼까요? 이번 주중에 이제 어떤 장로님과 함께 식사를 하는 자리가 있었는데 사실 갭 차이가 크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해나 이렇게 더 높으신 분들하고의 30대와의 격차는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렇게 얘기가 또 있답니다. 그러니까 다는 모르겠지만 인사를 안 한다더라, 상공이 젊은 세대들이. 근데 몰라서 인사 안 하는 것입니다. <laughs> 오해를 없는 거죠. 버릇이 없다더라. 이런 말은 안 하셨지만 그런 거 얘기를 하면 요즘 상공 세대들한테 너희는 왜 인사 안 해 하면 그들은 충격을 받습니다. 왜 내가 인사해야 됩니까? <laughs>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충격을 받으시면 안 됩니다. 거기에서. 이거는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다, 이 세대가 예의도 없네, 이런 차원이 아니라는 거죠. 그거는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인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 그 공동체에서 선지자 역할을 감당하는 건 뭡니까? 이렇게 아 맞다, 인사 안 하더라, 이렇게 인사시켜야 된다, 막 이런 게 아니라 오히려 이해해줘야지, 애들이 뭘 알겠노, 이런 식으로 하는 건 뭐다? 선한 역할이죠. 나쁜 얘기가 막 올라오는데 거기에 막 기름을 붓고 하면 막 다 불타지 않겠습니까? 그런 일화들은 여러분들 인생에서 많이 있을 겁니다. 이간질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거기에 더해요, 나쁜 걸. 좋은 사람들은 나쁜 것은 내려앉히고 선한 것은 이렇게 어시스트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살아가면서 배우는 거고, 참 인간답고 신앙적인 것들은 굉장히 좀 지혜가 필요한 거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곳에 있든지 간에 좋은 역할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정에서도 이 명절에 모이잖아요. 명절 때 되면 더 싸울 수 있는 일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말 한마디도 조심해야 되고, 좋은 잔치집에 갔다가 밥상을 엎어버리는 상처를 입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아모스를 보면서 우리가 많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 하면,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것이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게 되게 많이 나옵니다. 1장에서 쭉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게 아모스가 선지자적인 권위가 없었다라는 걸로 표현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느꼈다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나는 평신도고 나는 부족하고 나는 일반 삶을 살다가 하나님의 놀라운 계시의 말씀과 예언의 말씀을 들어서 너에게 선포하는데 이것은 내 말이 아니다. 누구의 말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그러니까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지금 어떻게 들을까요? 갑자기 내 감정과 감동으로요? 아니죠. 어떤 책에 읽어보니까 현대사회의 젊은 세대들은, 저도 좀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안 그렇지만 내가 느끼는 감동이, 내가 느끼는 자극이 그것이 참된 행복이라고 느껴요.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 옛날에 젊어서 고생하면 사서도 한다 했잖아요. 요즘 세대들이 그렇게 물어보시죠. 젊어서 고생은 고생일 뿐이다. 그렇게 대답합니다. 시대가 달라졌다. 그런데 그 말은 좀 틀린 말입니다. 쉽게 말해서 감정과 감동과 자극과 쾌락이 행복이라는 것은 현대사회의 오류예요. 진짜 젊어서 고생은 사서 해야 되는 게 맞거든요. 말 그대로 우리가 진짜 메시지를 받아들이고 그것을 깨닫는 것, 그것이 먼저 중요한 거죠. 아모스를 읽으면서 제가 느낀 건 1장부터 3장까지만 읽는다면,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나의 인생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 모든 선택을 하면서 하루하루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 마음대로 살든가 내 경험을 이웃 삼아서 살고 있는가, 그걸 물어봐야 되는 겁니다. 주 안에서 복된 남부교회 성도 여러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시고 듣는 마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3장 1절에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신 이 말씀을 뭐해라? 들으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노년이라도 젊은이라도 지혜가 없는 이유는, 그러니까 젊은이든 노년이든 성경에서는 다 지혜자라고 말하지 않아요. 잠언 읽어보십시오. 젊은이라고 꼭 뭐 힘 있는 것도 아니고 노년이라고 꼭 백발이 지혜의 근원이지 않아요. 노년과 젊음의 차이는 나이의 차이일 뿐이에요. 성경에서 지혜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들음으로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지혜자입니다. 그래서 지혜자라는 히브리어 지혜를 히브리어에서는 여성형으로 얘기한다 했잖아요. 태어나게 하는 거죠. 생명을 태어나게. 즉 지혜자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인내의 수고를 하는 것처럼 함께 고민하고 고심하면서 하나님이 하라고 하면 힘들어도 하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면 하고 싶어도 하지 않는 이런 상고의 고통을 경험하면서 주의 말씀을 들으면서 반응하는 인생이야말로 뭐하는 인생이다? 행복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절대 우리를 믿어서는 안 됩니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믿을 수 없는 존재다. 네, 우리는 믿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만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를 믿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신앙, 우리의 어떤 근자감 있잖아요. 내가 이렇게 기도 많이 했고 이런 신앙의 감이 있고, 근데 이해가 돼요. 그거를 다 무시하는 뜻이 아닙니다. 제 말은. 이건 너무나 좋은 거기 때문에 이것을 기반으로 해서 하나님께 계속 동행하는 건 좋지만 그 이상을 기대하지 않고 계속해서 말씀을 읽지 않으면 거기에 갇혀요. 그거 알죠. 물이 갇히면 썩거든요. 사해 바다처럼 들어오는 거 있는데 나가는 게 없으면 썩어요. 아무리 좋은 물이라도요, 계속 놔두면 미세 플라스틱이 자란단 말이에요. 그래서 페트병 먹고 물 내려놓고 먹고 나서 며칠 후에 다시 안 먹잖아요. 왜냐, 미세 플라스틱이 계속 자란다 하잖아요, 과학적으로. 햇빛을 받으면. 그러니까 그걸 왜 먹겠습니까? 어차피 지금 안 그래도 좋지 않은 환경인데. 똑같은 이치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 도대체 왜 내게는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라고 묻는 적이 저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명확하게 A-B-C 가라. 이거 이 책 읽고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해라. 요거 먹어라 하지 않습니다. 왜냐? 하나님의 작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 신학적으로. 작정이 뭐냐? 하나님이 영원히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 계획하신, 우리는 알 수 없는 계획이거든요. 영원한, 변하지 않는. 운명론을 보면 안 되고 우리는 모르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작정이라는 건. 하나님 이미 작정하셨거든요. 우리를 구원하신 작정, 우리를 예비하신 은혜, 이 모든 게 작정 안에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펼쳐나갈 때는 두 가지를 사용합니다. 그게 뭐냐면 첫 번째가 인간의 자유입니다. 이게 중요해요. 신학적으로, 교리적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작정이 펼쳐나갈 때 첫 번째는 하나님은 다 인간의 자유를 사용하세요. 네가 어떻게 해볼래? 네가 어떻게 할래를 물어보고 그의 자유를 인정한다 안 한다 하시는 거죠. 이게 신학을 해야 될 이유고 교리를 알아야 될 이유. 하나님 영원한 작정 가운데 요셉은 총리가 됩니다. 근데 요셉이 어떻게 할래를 무조건 물어보고 그에게 감추어진 기밀이 있었다는 거죠. 몰랐죠. 요셉은. 자기가 보디발에 채색 옷을 입은 거 자랑하는 게 몰랐죠. 그게 그렇게 자기를 죽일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럼 자랑 안 했겠죠. 근데 구렁이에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보디발의 아내 유혹에서 이겨나가거든요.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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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총리가 되거든요. 그리고 깨닫는 거죠. 하나님의 영원한 작정이 이렇게 나를 만드셨구나.
하나님의 영원한 섭리와 작정은 인간의 자유조차도 쓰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의 경험도 중요하다 안 하다? 중요해요. 간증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 은혜 베푸셨구나. 이렇게 하니까 내가 혼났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우리가 반면교사 삼는 거죠. 아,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그때는. 어리석은 인간이 그런데 그렇게 한다 안 한다? 안 하는 게 문제죠. 저도 그렇고 계속 실수를 반복하고. 근데 큰 이렇게 교훈을 삼으면 깨닫게 되는 거죠. 아, 그때 그랬으니 이제는 그렇게 안 해야지. 조금씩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죠. 두 번째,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나니. 여기서 1장, 3장 1절에서 2절에서 가장 중요한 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모든입니다. 모든. 1절에 2절에 벌써 세 번이 나오죠. 모든 족속에 대하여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내가 너의 모든 죄악을. 이게 뭐냐 하면 하나님은 특별함으로 그들을 대하셨어요. 우선은 자기 백성 삼으시고 애굽 땅에서 구원하시고 온갖 모든 복을 쏟아 부어줬는데 이 아모스의 선지자가 살았던 배경 가운데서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잘 먹고 잘 살았어요. 말 그대로 평안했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잘해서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들은 공의와 정의를 행하지 않고 가난한 자를 협박하고 온갖 불의를 저질렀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선지자가 얘기하면 너희가 모든 족속 중에서 가장 특별한 사랑을 받았는데 그렇기 때문에 너희 모든 죄악은 심판을 받을 거다. 이렇게 특권이 부패하면 모든 것은 더 하나님이 책임을 물으시는 거죠. 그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은혜와 주신 복은 책임이 있는 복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모든 복은 공수래요. 공수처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책임을 주셨어요. 맡은 바 직분의 책임을 감당하라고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기도해야 될 것이 뭐냐면 우리 교회야말로, 우리야말로 이제는 어떤 것을 넘어서서 우리가 끝까지 붙잡아야 될 교회를 사랑하고 말씀 앞에 있고 끝까지. 그래서 가장 좋은 성도는 어떤 성도일까요? 목회자로서 가장 신뢰할 만한 성도는 어떤 성도냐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공예배 드리고 늘 기도와 말씀의 자리에 있는 사람이 가장 신뢰해야 될 사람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른 프로그램은 다 사라져도 교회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기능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선교하고 구제하는, 구제도 사실 뒤에 문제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선교하는 거 외에는 다 부차적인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내년 한 해는 여러분 한번 결단해 보십시오. 어떤 기능은 좀 안 하더라도 복음 전하고 말씀 잘 듣는 거기에만 우리가 매여도 교회는 부흥하고 그 가정은 회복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주신 책임이 은혜이기도 하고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무거운 죄책이 되지 않도록 여러분들의 직분에 맞게 모든 걸 은퇴하고도 성도는 은퇴할 수 없거든요. 끝까지 예배당을 지키면서 거룩하게 사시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모스가 얘기합니다. 너희는 특별한 족속이고 특별하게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이 선한 것들을 나쁘게 이용하는 너희는 죄를 받아야 된다. 심판을 받아야 된다 얘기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러지 않도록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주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돼도 끝까지 하나님 다른 박질 잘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해 주시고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새생명 축제를 위해서 기도하고, 자, 이렇게 기도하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